엄마! 엄마! 아!
아하.
<laughs> 응? 아!
컷.
나이스. 나 다시 올라갈게. 좀, 좀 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 사- 살짝, 살짝 대치만 하면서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감. 안 돼.
내 앞에.
또.
벌레 살린다, 벌레 살린다, 살린다. 아이씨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 잡았거든. 응.
다운.
나이스.
죽여. 잡아! 다운. 하나 남았어.
나이스. 여기 있다.
겁나 잘 쏘네.
어.
아, 내가 가.
우후, 다 죽였다.
뭐야?
Nice. Last.
도망가네.
뭐 안 간 것 같은데? 하나 컷! 궁 깔아!
공 없다고요. 쟤네 공이야.
이거 우리 공 아니야?
쟤네 공이야.
나에 맞았네, 씨.
근데 살리겠네.
어디, 어디였어? 시체?
여기.
집 위에.
어, 야, 야.
야, 뒤에도 있다.
돌았다. 야, 절로 돌았어.
뒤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돈 거야.
절로 돌았어. 야, 글로 가면 안 돼, 승호.
여기 해, 여기 본다?
어. 어우. 이거 너무 오래 가겠다, 이거 가는데. 애들 여기, 여기, 여기.
나 죽어, 나 죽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뭐야? 아, 나 핑, 핑퐁 났다. 아, 뭐야 이거. 궁 있으면 깔아.
또 터졌나요?
공을 한다고?
뭐, 뭐, 뭐가 됐든 하라고. 아, 뭐야 이거. 핑 좀 해봐.
어.
어, 뭐야?
어?
살릴 수 있어? 다 죽였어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오케이. 어딨어, 어딨어.
뭐야?
사운드?
어.
아, 못 잡았어, 이씨. 여기, 여기.
한 명 컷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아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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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우.
내 앞에, 내 앞에. 아이고.
여기도 있어.
이 대 이거든?
아니.
아니야, 얘 죽었어.
어.
간다.
켜, 켜.
음. 야, 이거 뒤에, 뒤에. 나이스. 나, 나 피 좀 채울게. 앞에 좀 막아줘.
음. 이쪽.
오, 오, 위에 있다, 위에.
Q 박아, 위에다가. 맞췄냐? 못 맞췄네.
못 맞췄어.
대피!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 둘. 아유, 여기 둘인데. 여기 하나 잡았어. 여기, last, last. Nice. 부활? 바로 부활 되냐?
어딨어? 가져가야 돼, 우리 가져가야 돼.
온다, 온다. 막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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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줘. 나이스. 박는다, 박는다. 여기, 여기.
와, 다른 팀 봤어. 너 살 수 없네.
아우! 여기, 여기. 밑에, 밑에. 여기, 여기.
하, 가, 들어간다.
오케이.
어디야?
여기 있다.
움켜줘, 있으면.
앞분은 있는데. 이 안에 있다.
안에 맞았어.
하나 컷!
나이스.
그 위에 거 하나 컷.
응.
아, 야, 뒤에 있다, 씨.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
응.
어, 들어와줘. 아, 여기 하나 더 있어.
여기, 여기 하나. 마, 여기 마지막. 밑에 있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. 하는데, 쟤.
할래?
그래, 뭔데?
야, 너무, 너 혼자, 너무 혼자 왔는데?
어딘데?
뺄게.
응.
뺄게, 뺄게. 못하겠다. 또.
어, 내 쪽, 내 쪽. 아,
위에도 있네.
또. Ping, ping, ping.
여기 또 있었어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우후.
응.
오! 야,
여기, 여기, 우리 앞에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어?
애매한데, 이거?
거기서 대치해봐, 대치해봐. 대치, 대치만 할 수 있어?
하고 있어.
응.
아니, 저기, 어, 홍기 막,
대치 못해? 대치 못해?
딴 분 낸 거야, 뭐야, 이거.
딴 본데 같은데?
어.
야, 저쪽, 야, 준호 쪽으로 가자, 준호 쪽으로.
살짝 빼자. 재미 좀 봤다, 난.